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형님들 알로. 이번 판에는 코그모 정글입니다. 뭐야, 들어와? 아, 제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탈진은 왜 썼어? 일단 포킬 넣어야 돼요. 이게 브라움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들어온 건 미친 짓이에요, 형님들. 진짜 우리 아트록스도 있는데, 와, 아트록스 형 뭐야? 너무 용맹한 거 아니야, 형? 나이스인데 이거? 잠깐만요. 저도 플래시 써야 돼요. 뇌진탕만 터트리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돌아주면 형님 개꿀인 거죠.
적을 처치.
좋았다. 아니, 얘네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막 들어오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쨌든 상대편에 저렇게 형님들 문도 정글이 나오면은, 요새 문도 정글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코그모 뽑아버리세요. 코그모 정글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구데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코그모 정글이 원래 탱커들을 되게 잘 녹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멍청한 문도 박사 정글을 자꾸 잘고 꿀, 잘고 꿀 빠려는 애들이 나오면은 코그모로 혼쭐 내줘야 됩니다. 코그모 정글이 그래도 후반 완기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jungling이 은근히 빨라요. 어, 내가 그만해도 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친절하지? 엄청, 엄청 친절하네요. 그냥 바로 블루 먹으러 갈게요. 저는 코그모 정글이 진짜 jungling이 빠르기 때문에 형님들 무조건, 아, 잠깐만, 이건 블루 먹으러 가면 안 되겠다. 이거는 저 멍청한 문도 박사랑 조져버려야 될 것 같아요. 문도 박사의 레드에 들어가서 코그모의 파워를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처치했습니다.
문도 박사 레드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다 여기다가 이렇게 와드를 박아가지고 형님들 문도 박사가 혹시나 오면은 동선을 미리 파악하면 그만인 거예요. 전 이 안에 들어가서 그리고 미친듯이 문도 박사 레드 훔쳐먹습니다. 개쎄가지고 이게 더블유 때문에 진짜 정글은, jungling은 빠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리 먹어주게 되면 형님들 생각보다 코그모가 jungling도 빠르고 참 괜찮더라고요. 죽었네 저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문도박사 저기서 아무것도 모르고 자신이 다, 무슨 일이 닥쳤는지도 모르고 멍청하게 칼라브리 먹고 있, 뭐, 뭐해? 저 문도박사 죽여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문도 박사가 지금 피 관리를 전혀 못하고 있거든요. 뒤로 돌아가가지고 문도 박사 찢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문도 박사 아무것도 모르고 저기서 멍청하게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저렇게 해서 원콤 내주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절대로 여기서 나, 나올 줄은 아마 예상도 못했을 텐데, 이런 게 형님 문도 박사가 아 너무 깝인데 에반데 뭐, 아, 뭐 좀 죽어도 되죠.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그래도 유리하니까. 어쨌든 문도 박사 형님들 첫 바퀴 때 피관리가 잘 안 돼요. 두 번째 바퀴 때부터 그런 거 상관없이 잘 도는데 첫 바퀴 때 진짜 그렇거든요. 그래서 첫 바퀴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게 되면은 은근히 문도 박사 대응을 못하는 정글 중에 하나예요. 저는 문도 박사 정글도 옛날부터 많이 해봤기 때문에 문도 박사가 어느 부분에 취약한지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잡을 수 있나 이거? 이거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형님들 코그모가 은근히 진짜 괜찮거든요. 정글로 가면은 jungling도 빠르고 bottom이 계속 죽네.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지? 저 내가 못 구해주는데? 뒤질래? 구해줄 수 있네요. 망해버렸네. 근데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대주네. 이거 죽긴 죽었는데 어쩔 수 없죠. 아, 넌 살아라 진짜. 오, 너 이거 일 대일 이기겠는데? 싸워요, 싸워요, 뭐예요? 어, 싸우지. 저 이겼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미 템 나올 대로 다 나오고 너무 잘 풀려가지고 이렇게 좀 죽어주는 건 사실 아무런 문제도 안 돼요. 이미 너무 유리해. 근데 구 대 오밖에 스코어가 안 됐네. 저 근데 저 문도 박사는 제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집중공격 문도 박사를 했죠? 원래 문도 박사는 기민한 발놀림 아니면은 집중공격 문도 박사는 에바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 저 문도 박사 좀 약간 멍청한 문도 박사인 것 같아요. 문도 박사가 원래 저렇게 절대로 집중공격이랑 전혀 시너지가 그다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네요. 쌍바위게 컨트롤 바로 할게요. 코그모 정글이 좋은 게 얘가 단점이 딱 제일 큰 단점이 뭐냐면은 상대 정글이랑 일 대일로 마주치면 이기기가 좀 힘들어요.
적을 처치.
그러니까 원거리에다 보니까 뚜벅이에다가. 근데 그 대신에 좋은 게 좀만 동선을 약간 교활하게 잘 짜가지고 상대 정글이랑 나보다 강한 상대 정글이랑 마주치지 않는 동선을 짜주게 되면은 충분히 그런 걸 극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후반 가면은 기여도가 높은 챔피언이어가지고 때문에 전혀 못 쓸 수, 못 쓰는 정글은 절대 아닙니다. 하기 따로 꿀을 빨기가 좋다는 거죠. 밑 가줄게요. 빼자 그냥. 코그모는 원래 체력 퍼뎀으로 승부하는 애라서 아이템도 막 모랑이나 피갈키손, 아니 피갈키손 지금 이미 샀고 모랑에다가 여기다가 구인수 같은 거 가주면은 전부 다 효과가 중첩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구인수에 또 폭딜이 나오거든요. 원래 코그모가 원딜 중에서는 진짜 말뚝딜 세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재미도 있어요. 베인 정글은 솔직히 형님들 베인 정글보다 jungling은 훨씬 편해요. 베인 정글은 솔직히 장단점이 있죠. 코그모 정글은 너무 뚜벅이기는 해. 그래도 육 레벨 찍으면 또 이렇게 알피지도 빠르기 때문에 약간 그거 믿고 하는 거예요. bottom도 한번 봐줄까? 집에 갈게요. 어차피 라인도, 라인도 안 좋고 쟤네가 좀 사리는 것 같으니까는 집에 가서 피갈기 좀 뽑아올게요. 그냥 집에 가면은 무조건 이 단검만 계속 사면 돼요. 템들이 다 단검 기반으로 가야 되는 템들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피할기손 나온 타이밍에 할 거 없다 싶으면은 가서 혼자서 욕먹, 욕먹어주기도 되게 좋거든요. 코그모가 원래 오브젝트 킬러라서 퍼뎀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저 불안해 보이지? 일단 이거 먹을게요. 불용이니까 또 빨리 챙겨놔야죠. 이렇게 죽여버리면 돼요, 형님들. 궁극기에 키, 궁극기에 키기도 전에 그냥 말도 안 되는 곡사포를 멀리서 미친듯이 쏴대니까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코그모가 원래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저런 문도 같은 애들은 또 형님들 은근히 상대하기가 좋아요. <laughs> 이게 위에서 떨어지는 이런 침은 형님들 전 장막으로 막을 수가 없죠. 여기 그리고 블루 나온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없네. 어? 얘네 이걸 싸움을 거네요. 바로, 바로 합류할게요. 이렇게 침을 뱉어주면 형님 정신을 차릴 수가 없거든요.
처치했습니다.
개세죠. 이게 코그모가 진짜 퍼뎀에다가 이렇게 침뱉어대면은 진짜 세다니까요. 그리고 문도 정글 같은 애들은 워낙에 형님들 약간 족, 약간 족밥이라서 진짜 저런 약간 멍청한 초식 정글이 나오면은 진짜 이런 코그모 정글 진짜 뽑아주, 뽑아줄만 해요. 이번 판은 인베 때부터 약간 엉켜가지고 물론 약간 유-, 어느 정도 유리하게 시작한 것도 있긴 있는데 실제로 해보시면은 코그모 정글이 진짜 생각보다 쓸만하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한 번만 해, 딱 해보면 알거든요. 저는 마-, 저, 저는 여러 번 해봤어요. 저는 아주 이런 멍청해 보이는 애벌레, 애벌레 정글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개오반데 너무 선 넘으려고 하면 되게 졸랍해요. 이렇게 이렇게 졸랍해주면 형님들 그냥, 그냥 죽는 거예요. 코그모 정글은 무적이거든. 계속 침 뱉어주면 돼요. 얘가 코그모가 그리고 이거 곡사포랑 이런 거 섞어서 써주면 원래 딜이 진짜 세잖아요. 그래서 육 레벨 때 은근히 진짜 이 대이 싸움도 그렇고 되게 괜찮다니까요. 뒤질래 이 자식아.
장막 뒤에 숨어있으면 장막 위에다가 침 뱉어버립니다.
되었습니다.
자, 뺄게. 제 생각에는 이 다음에 원래 모랑까지 간 다음에 구인수 가는데 그냥 아, 나 템을 잘못 샀네. 이거 돌발, 아니, 저 특성을 잘못 들었네요. 이거 돌발이 이거 이딴 거 들으면 안 되고 침착은 또 왜 들었냐? 전판에 녹턴 하다 와가지고 특성을 잘못 찍었네. 녹턴 특성으로 돼 있네요. 바로 구인수 갈게요. 근데 어차피 치명적 속도는 괜찮거든요. 원래 치속을 들어요. 원래 치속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기민한, 기민한 발놀림 아니면 치속인데 jungling 해주고요. 그리고 코그모가 원래 약간 시즈가, 시즈 탱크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문도 같은 애들이 다가와도 은근히 말뚝딜하면 문도가 못 버텨요. 심지어 이제 구인수 나오잖아요? 그럼 문도 박사가 아무리 템이 잘 나온다고 해도 그냥 오다가 녹아버리기 때문에 코그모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코그모가 베인이랑 같이 탱커 잘 녹이기로 워낙에 유명한 애들이어가지고. 그리고 이 공허의 분비물 이거잖아요. 이 토사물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갱킹이 은근히 나쁘지가 않다니까요. 슬로우가 또 먹기 때문에 아주 이 위에서, 아주 이 위에서 절름절름거리는 멍청한 상대편을 보면은 아, 이것도 막히네. 뒤질래? 한 대 때려줘요. jungling이나 해야겠다. 지금 딱히 갈 데가 없네요. 그래서 jungling 해도 성장 기대값 높은 챔피언이라서 너무 갱으로 하, 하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정글 속도도 빠르고. 이거 먹고 바로 bottom에 붙어줘야겠다. bottom에 타워 거의 다 까놨기 때문에 저 제가 봤을 때 카이사 제 궁극기로 아, 들켰네. 들켜서도 상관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개오반데? 일단 이부터 죽일게요.
터지고
개세죠? 그냥 방금 문도박스 몇 대 맞으니까는 엄청 뭉텅뭉텅 다는 거 보셨죠? 이게 진짜 코그모가 제 생각엔 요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멍청한 문도박사 같은 애들은 봐봐, 그냥 녹잖아요. 아이스크림처럼. 진짜 문도박사가 그다지 해줄 게 없기 때문에 초반에는 근데 문도박사 못 이기거든요. 근데 좀 얍실한 동선으로 문도박사랑 너무 너무 길 가다가 눈 마주치지 않은, 않은, 않는 동선을 짜주게 되면은 어차피 결국에 문도박사가 템이 한두 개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절대 못 이겨요, 코그모를.
물론 일 대일 싸움은 코그모가 질 수도 있는데 한 이 대이 싸움만 더 넘어가, 넘어가도 코그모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원래 코그모가 일 대일 챔피언이 아니잖아요. 한타랑 원거리 딜러잖아. 우리처럼 이렇게 베인이랑 저 코그모가 쌍두마차로 있으면은 문도, 문도 박사 입장에서는 게임하기 싫어지는 거죠. 아무리 자기가 tanky하게 템을 올려봤자 어차피 녹을 게 뻔하기 때문에. 저 죽은 것 같네요. 방전사에 그만 갈게요. 그리고 뭐야, 살았어? 오. 이 다음에 모랑, 아, 모랑을 가야 되는데 그냥 그걸 먼저 가야겠다. 루난의 허리케인을 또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루난의 허리케인이 또 사면은 기분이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에 침이 세 개씩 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 제레편에 근접이 많기, 근접 챔피언이 많기 때문에 루난의 허리케인 갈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십오 분 서렌, 서렌, 서렌 나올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고요. 쟤네 편이 조합은 좀 괜찮기는 해요. 탑도 빅토르인데다가 문도 박사에다가 야스오 막 카이사 파이크 막 이런 식이면은 조합은, 조합은 괜찮기는 해. 빨리 뽀개야 되는데. 이게 두 대 치면 어차피 터지거든요. 어, 플래시는 왜 썼어요? 도망갈게요. 구인수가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쳐, 쳐, 쳐둬도 되거든요. 땡겨주면 고마운 거고. <laughs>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안 들어와줘? 그냥 피도 풀피면서. 아, 좀 와서 같이 도와주지. 다 잡을 수 있는 건데. 이게 근데 이런 게 약간 단점이에요. 코그모가 요새 진짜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센지 사람들이 몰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까먹었다고 해야 되나? 코그모가 진짜 세가지고 좀만 앞에서 비벼주면 다 죽이는데 뒤에서 그렇게 잘 모르고 약간 뒤에서 어, 이거 되나 되나 하면서 약간 멍 때리시는 분들이 좀 자주 있더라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코그모를 하게 되면. 코그모가 그리고 또 약간 재미도 있어서 내 생각에는 좀만 템 나오면은 정글 속도는 거의 원톱, 거의 톱, 톱 클래스인 것 같아요. 특히 육 레벨 이후에는 어, 설마 들어오나? 까비. 야씨. 하나 박아주고요. 레드까지 빼먹을게요. 진짜 어 하다가 그냥 녹거든요. 코그모가 좀만 때리면은 자기도 막 코그모 물려고 하다가 진짜 그냥 코그모한테 다가가기도 전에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코그모 정글은 은근히 그런 폭딜 넣는 맛이 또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얘네들 왜 버티지? 봐봐요. 이렇게 돼요. 그냥 녹죠. 이것도 지금 오공이 너무 반응을 늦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사실 죽은 건데 원래 제가 죽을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방금 문도 보셨죠? 이게 코그모가 진짜 템이 좀만 나오면 형님들 저런 문도 같은 애들은 아무리 궁 키고 다가와도 그냥 걸어는, 걸어다가 그냥 머리가 터집니다. 또 요새 문도 정글 같은 애들 틈만 나면 나오잖아요. 형님들 그냥 좀 너무 화난다 싶으시면은 코그모, 근데 코그모가 문도 정글 상대로 초반부터 좋은 건 아니에요. 초반에는 문도한테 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제약이 많은 정글이에요. 그렇게 대놓고 좋은 애는 아닌 것 같아. 초반에 쫄보 플레이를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상대편 정글이랑 안 마주치고 잘 도망갈 자신 있는 사람, 그런 분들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막타 왜 이렇게 잘 먹어? 원래는 여기다가 이 민첩함 말고 피흡 그거 있잖아요. 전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핏빛길 그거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 녹턴 특성으로 들고 와가지고 좀 실수를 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은, 은근히 우리가 한타를 비비고 있구나. 어, 그것도 아닌데?
적을 처치.
맞네요. 은근히 한타가 비벼지고 있네요. 빨리 거의 밀어버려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트리플 킬. 마무리.
이런 루즈한 게임은 형님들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봐봐요. 그냥 이렇게 쏴대면은 문도박사 그냥 터지죠. 도저히 저한테 다가올 엄두도, <laughs> 엄두도 못 내는 거예요. 심지어 구인숙 스택 꽉 찼을 때는 진짜 저 문도 박사가 저기서 뭐 템이 뭐 어떻게 더 나온다고 해도 무조건 아이스크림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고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쟤네가 그래도 성장 기대값이 큰 챔피언이 많긴 많거든. 근데 우리도 많아가지고 심지어 브라움도 있어서 형 몸빵 좀 해봐. 보여줄게. 코그모의 힘은 또 이럴 때 나오는 거거든요. 또 구인수 코그모 형님도 이런 거 순식간에 먹어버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그모한테 이런 거 그냥 먹일 뿐인 겁니다. 그냥 이렇게 미친듯이 쳐서 먹으면 돼요. 뒤쪽은 오공, 오공이랑 쟤네한테 맡기고, 음. 그 다음에 바로 앞플래시로 넘어가가지고 침 뱉으면서 형님들 크게 박는 거예요. 그때 메텔, 이렇게 되면 메텔 터져서 써리를 칠 수밖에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충이 이제 죽었네. 이거 전 이거 밀게요. 아주 정석적인 운영으로 희망의 뿌리를 뽑아버려야 될 것 같아요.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지금 브라움도 베인보다 더, 더, 저를 더 신뢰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브라움도 지금 저의 코그모의 옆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베인충이랑 저는 지금 다르, 다르다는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저기 딜 좀만 보여주자면은 이런 식으로 형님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만 카이팅 그냥 잘 크면은 사실 그냥 옆으로 무빙 치면서 어택땅만 하면은 다, 다, 다 터지는 거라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 잠깐만. 일단 옆으로 죽일게요. 저렇게 조금만 고민을 하잖아요? 그냥 그 순간 죽는 거예요. 저게 이게 코그모의 무서움이야. 저렇게 막 앞에서 그랩하려고 막 재고 그런 시간을 안 줘요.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터뜨려버리기 때문에 코그모는 아주 꿀잼입니다. 형님도 코그모 정글이 진짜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좋았습니다.